우리 집 실내에 있는 화분인데 그 산세베리아, 예, 꽃대가 올라왔습니다. 꽃대가 올라왔는데 꽃대를 자세히 보면 그 꿀이 꿀이 있는 게 보이죠? 자, 꿀을 제가 한번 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이게 실외 같으면 벌이 와서 따먹는 건데 어, 벌이 들어올 수 없으니까 제가 한번 꿀을 따보겠습니다. 꿀이 여기 꿀이 보이죠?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, 아주 달고, 예, 달고 맛이 괜찮네요. 꿀이 보이죠? 제가 오늘 대신해서 벌 대신에 꿀을 제가 먹어봤습니다.